칠십구 번 농지법령상 농지의 타용도 일시사용 신고를 할 수 있는 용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, 먼저 농지의 타용도 일시사용이라는 것은 농업의 다른 목적으로 사용하는 것을 말합니다. 일 번 썰매장으로 사용하는 경우, 이 번 지역축제장으로 사용하는 경우, 삼 번 해당 농지에서 허용되는 주목적 사업을 위하여 물건을 매설하는 경우, 사 번 해당 농지에서 허용되는 주목적 사업을 위하여 현장 사무소를 설치하는 경우, 오 번 전기사업법상 전기사업을 영위하기 위한 목적으로 신에너지 및 재생에너지 개발, 이용, 보급 촉진법에 따른 태양에너지 발전 설비를 설치하는 경우. 오 번은 법령에 근거가 없습니다. 오 번이 정답인데요. 농지법 제삼십육 조 이에 보면은 농지의 타용도 일시사용 신고 등에 관해서 정하고 있는데, 제일 항에 농지를 단 각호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용도로 일시 사용하려는 자는 지력을 훼손하지 아니하는 범위에서 일정 기간 사용한 후 농지로 원상복구한다는 조건으로 시장, 군수, 자치구청장에게 신고하여야 한다. 신고한 사항을 변경하는 경우도 같다. 다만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의 경우에는 시장, 군수 또는 자치구청장과 협의하여야 한다. 협의만 하면 됩니다. 일 호 썰매장, 지역축제장 등으로 일시적으로 사용하는 경우 해가지고 일 번, 이 번 정답. 이 호 삼십육 조 제일 항 제일 호 또는 이 호에 해당하는 시설을 일시적으로 설치하는 경우, 삼십육 조 제일 항 제일 호, 이 호를 살펴보면은 일 호는 농산물의 간이 처리 시설을 설치하는 경우가 해당이 되고, 이 호는 주 목적 사업을 위하여 현장 사무소나 부대시설, 그 밖에 이에 준하는 시설을 설치하거나 물건을 적치하거나 매설하는 경우. 삼 번, 사 번이 정답인데요. 오 번은 해당 규정이 없기 때문에 해당하지 않는 것이 됩니다. 그래서 정답은 오 번.